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탈한 쏘생활의 쏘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1년 다이어리 추천 영상을 찍으면서 소소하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이어리도 포장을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위클리 노트 표꾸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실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제가 총 3분을 뽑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기도 하고 처음으로 여는 이벤트이기도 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2분을 더 추가로 뽑았고요. 총 5분에게 이벤트 물품을 드릴 예정이고요. 원래는 이 비욘디 오프닝 시퀀스 다이어리랑 그다음에 요 잼 스튜디오의 올리브 다이어리, 그리고 오롤리데이의 이 노트와 대시앤 노트, 이 노트, 이렇게 해서 세 분께 이 다이어리를 드리기로 했었는데요. 추가로 2분을 더 뽑게 돼가지고 그 2분께는 이렇게 제가 이 커버랑 노트가 같이 합쳐져 있는 이 공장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노트를 한 분께는 드릴 거고요. 이거는 제가 노트 추가로 구매했던 그 모는 노트랑 그 다음에 이렇게 원래 기존에 있던 줄노트 이렇게 두 권을 한 분께는 드리고, 한 분은 바로 이 제품, 이게 제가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했던 이 무지 노트를 드릴 예정입니다. 원래는 더 다른 노트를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두 분을 더 뽑게 될 줄은 몰라서 다른 노트는 제가 이미 몇 펜 테스트 하느라고 좀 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남은 노트들 중에 크기가 적당하고 두께도 어느 정도 있는 노트를 골랐고요. 이렇게 총 5분께 다이어리를 내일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영상은 바로 요 표꾸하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 표꾸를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는데, 얘가 크라프트지여서 빈티지하거나 좀 감성이 있는 그런 표꾸를 하면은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짠! 요렇게 제가 맨 처음에 다꾸를 입문했을 때 지금처럼 좀 키치하고 귀여운 감성을 좋아했었던 게 아니라 빈티지하고 감성적인 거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감성 다꾸에 쓰일 만한 이런 다꾸 용품들이 엄청 많은데, 이거를 오랜만에 한번 사용을 해서 요 빈티지한 노트에 걸맞는 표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미 제 노트는 이런 식으로 표꾸를 빈티지하게 했는데요. 이거랑 좀 다른 느낌으로 총 5권을 만들어야 돼서 지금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표꾸하는 영상은 아마 빨리 감기가 될 것 같아요. 총 5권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는 좀 빨리 감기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5가지의 표꾸를 완성을 해줬어요. 간단하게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대체적으로 표꾸를 좀 심플하고 빈티지하고 감성적이게 5가지를 해봤고요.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약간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이런 메인에 이런 꽃을 붙여주고 이 주위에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라벨이나 이런 오브제 같은 스티커들을 붙여줬고요. 여기 밑에는 레터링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진짜 완전 심플하고 포인트 있는 그런 표구를 해줬고요. 두 번째는 감성적인 이런 사진 스티커 같은 거를 붙여주고 진짜 심플하게 이런 레터링이 들어간 스티커랑 그 다음에 원형 스티커, 그리고 약간 이런 필기체 같은 느낌이랑요. 이런 빈티지한 스티커도 추가를 해서 이렇게 심플하게 꾸며줬고요. 세 번째는 약간 블루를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표구를 해줬어요. 이런 감성적인 스티커랑 그다음에 요거랑 잘 어울리는 이런 여행 스티커 같은 것들 이렇게 전체적으로 붙여주고 가운데에 레터링을 붙여줘서 포인트를 줬어요. 네 번째는 이거는 하다가 계속 떼고 붙이고 떼고 붙이고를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마지막에는 좀 제가 원하는 느낌의 표구가 나온 것 같아요. 원래는 배경지를 안 붙이고 했는데 그게 너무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배경지를 추가로 붙여주고, 원래 붙였던 스티커 안 어울리는 스티커들은 다 떼버리고 어울리는 스티커들만 이렇게 남겨줬고요. 이 색감이랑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게 이런 약간 따뜻한 느낌이 드는 옐로우 톤의 원형 스티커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서 표꾸를 완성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표지인데요. 그 전에도 이렇게 한번 꾸며보려고 했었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스티커들 <laughs> 다 떼서 그냥 버렸거든요. 오늘은 나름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빈티지한 이런 도장 스티커들 같은 걸로 이렇게 여러 개를 한꺼번에 엄청 많이 붙여서 표꾸를 완성을 해줬어요. 제가 이런 약간 도장? 스탬프 같은 느낌의 스티커를 너무 좋아해서 빈티지 다꾸를 한참 할 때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모아놨었는데요. 그거를 여기다가 몽땅 털어 넣었습니다. 이렇게 총 5가지의 느낌으로 표꾸를 했는데요. 여기에 있는 다이어리들이랑 요 표꾸한 노트들까지 해서 내일 전부 다 이벤트에 당첨되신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다 못 드려서 되게 아쉬운 마음이 너무너무 커요. 그리고 당첨이 됐으면 좋겠다고 기대를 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다 뽑아드리지 못해서 그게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이벤트를 열었을 때 사실 이렇게 큰 반응이 올지를 몰라서 다음에도 제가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 된다고 하면은 다른 이벤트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아니면은 제가 나눔을 해드릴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을 준비해서 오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에 당첨이 안 되셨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리고 댓글 되게 정성스럽게 남겨주시고 제 채널에서 보고 싶은 영상들이 저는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근데 댓글 제가 진짜 하나하나 다 읽어봤고 되게 아이디어가 좋으신 분들도 계셨고 되게 요청을 많이 하신 그런 주제들도 있었는데 말씀해주신 영상들의 주제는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